자, 그러면은 벤포티아민, 푸르설티아민 결국에는 비슷한 건가요? 자, 어디에서 차이점을 찾아야 되냐면요. 자, 바로 뇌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정세운 약사입니다. 지난 시간 일 편에서 건강기능식품 비타민 B가 활성 비타민이 아니기 때문에 일반 의약품 비타민 B를 이길 수 없다는 말씀을 드렸고요. 이번 편에서는 활성 비타민을 고를 때는 어떤 방법으로 골라야 하는지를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로나민, 임팩타민, 메가트루, 비맥스 활성 비타민 고르는 팁 드립니다. 활성 비타민의 역사를 한번 간단히 알아볼게요. 자, 왼쪽 위에 있는 이 제품은 아리나민이라는 일본 제품입니다. 왠지 이름이 아로나민이랑 비슷하죠? 실제로 일동제약에서 아주 옛날에 아리나민의 푸르설티아민에 착안을 해서 아로나민이라는 제품을 만들게 된 겁니다. 그런데 이제 아로나민이 엄청 잘 나갔죠, 우리나라에서. 실제로 푸르설티아민이 워낙 효과가 좋기도 했고요. 거기에 힘을 실어서 일동제약에서 마케팅도 열심히 했었죠. 옛날부터 티비 광고도 많이 했었고요. 그렇게 잘 나가다가 이제 임팩타민이 등장을 하게 된 겁니다. 이렇게 아로나민이 활성 비타민을 담고, 어, 좋은 효과를 보이면서 잘 팔리니까 아예 이제 임팩타민도 활성 비타민 비 원을 고함량 담으면서 나머지 성분들을 또 아주 고함량으로 맞춰준 거죠. 아로나민 같은 경우에는 비 원은 많이 들어있지만 나머지 성분들은 그렇게 많이 들어있는 제품은 아니었거든요. 자, 비 원 고함량에다가 나머지 고함량으로 맞춰줌으로써 임팩타민이 특별히 티비 광고도 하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약사들의 권유와 입소문을 통해서 빠르게 성장하게 됩니다. 물론 여전히 아직도 아로나민이 훨씬 더 많이 판매가 되고 있어서 일반 의약품 브랜드 매출 일 위 현재 아로나민이거든요. 유지하고 있지만 이 전체 활성 비타민 시장에서 임팩타민의 영향력도 상당한 편입니다. 이렇게 아로나민과 임팩타민이 잘 나가고 있는 와중에 아리나민이 국내에 진출을 하고 싶어 하죠. 아리나민 그대로 나오면 아로나민 짝퉁같이 보일 것 같다는 걱정에 액티넘이라는 이름으로 바꿔서 출시를 하게 된 겁니다. 활성 비타민들이 잘 나가고 있는 시장인 만큼 다양한 제약회사에서 활성 비타민 제품들을 내놓게 됩니다. 일단 푸르설티아민의 엑세라민, 대체로 비 원을 활성 비타민으로 담고 나머지 비타민들을 고함량으로 담는 게 트렌드로 가다 보니까 일동제약도 아로나민과는 별개의 브랜드를 런칭을 하게 된 거죠. 바로 푸르설티아민 고함량과 나머지 비타민 고함량을 맞춰준 그런 제품을 출시하게 된 겁니다. 그게 바로 이제 엑세라민 B였고요. 그리고 엑세라민 B에서 함량을 두 배로 높인 게 바로 이 엑세라민 엑소죠. 자, 다음은 이제 유한양행에서 메가트루 활성 비타민을 내놓았죠. 여기는 벤포티아민입니다. 벤포티아민의 함량을 다양하게 하거나 혹은 벤포티아민 외에 다른 성분들의 변화를 주면서 메가트루 시리즈를 구축해 나가고 있어요.
그 중에서 특이점으로는 이 액티브정 같은 경우에는 비 원 말고 다른 비타민들도 활성 비타민을 많이 담았습니다. 아로나민보다도 실제로 함량이 더 좋아요. 뭐 다른 제품들 비타민 B군이 워낙에 고함량들을 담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비하면 메가트루 액티브정의 이제 활성 비타민들은 그렇게 함량이 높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활성 비타민 위주로만 구성을 했다는 건 분명 의미가 있죠. 다음은 뉴먼트입니다. 어, 전편에서도 한번 등장을 했었는데 특이점으로는 이제 푸르설티아민과 벤포티아민을 함께 담고 있어요. 아, 푸르설티아민 위주로만 담고 있는 엑세라민과 벤포티아민 위주로만 담고 있는 메가트루와는 좀 대조적인 부분이죠. 그리고 심플하게 변화를 준 제품도 있습니다. 같은 경우에는 비타민 D가 추가됐다는 것 외에는 임팩타민과 성분 함량이 똑같아요. 요즘 근데 워낙에 비타민 D가 또 핫하죠. 성장이든 면역이든 각종 대사증후군 등에도 비타민 D가 많이 연관되어 있다는 연구들이 발표가 되면서 상당히 필수 영양제 중 하나로 각광받고 있죠. 비타민 B군 본연의 목적에 충실하면서 비타민 D까지 드실 수 있는 그런 제품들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이런 트렌드들이 있는데 결국에는 큰 대결 양상은 그거죠. 푸르설티아민이냐 벤포티아민이냐, 뭐가 더 좋을까요? 지난 시간 그래프에서는 질산티아민과 푸르설티아민을 비교를 했는데 이 그래프는 벤포티아민과 푸르설티아민을 비교하는 그래프입니다. 벤포티아민을 담고 있는 제품들이 많은 이유가 예전에 벤포티아민과 푸르설티아민 그리고 질산티아민을 비교해서 생체 이용률을 비교해서 한 연구 문헌이 있어요. 거기서는 벤포티아민이 월등하게 생체 이용률이 높다고 나온 바가 있어서 그 연구를 레퍼런스 많은 회사들이 벤포티아민이 우수하다고 주장을 하고 마케팅을 펼쳤습니다. 그런데 서양권에서 실시됐던 임상이기도 했고, 그리고 또 반대로 푸르설티아민이 더 좋다고 나온 문헌도 또 존재하거든요. 자, 그러면 이제 알아볼 필요가 있었던 겁니다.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 사람들 대상으로 우리나라에 유통되는 그런 제품을 가지고 임상시험을 할 필요가 있었던 거죠. 그래서 진행됐던 연구가 이 연구였고요. 벤포티아민으로 임팩타민이 사용됐었고 푸르설티아민으로 아로나민이 사용됐었습니다. 자, 결과적으로 우리 몸 안에서의 생체 이용률은 별로 차이가 없어요. 뭐 미세하게 푸르설티아민이 더 좋은 것 같다는 느낌이 주기는 하지만 이 정도는 그냥 차이가 별로 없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벤포티아민, 푸르설티아민 결국에는 비슷한 건가요? 자, 어디에서 차이점을 찾아야 되냐면요. 자, 바로 뇌입니다. 자, 뇌로 올라가는 혈관에는 장벽이 하나 있어요. 그 장벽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그 분자가 지용성을 띌 필요가 있는데 푸르설티아민은 지용성을 아주 잘 띠는 물질입니다. 때문에 뇌로 잘 도달할 수 있는 비타민 B예요. 반면에 벤포티아민은 어, 흡수되는 과정에서 분자 구조가 좀 변하기 때문에 이 뇌로 도달하지 못합니다. 결과적으로 뇌에 비타민 비원을 공급하기 위해서는 푸르설티아민이 더 좋다는 얘기인데, 그 음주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뇌에서 비타민 비원 고갈이 상당히 크다고 해요. 즉, 음주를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 비원을 보급하고자 할 때는 푸르설티아민이 벤포티아민보다 훨씬 유리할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은 생체 이용률은 비슷하고 뇌에도 도달할 수 있으니까 푸르설티아민이 더 좋은 것인가? 하지만 위장관계 문제가 또 있습니다. 이거는 정확히 문헌적으로 레퍼런스가 나와 있는 건 아닌데요. 약국에서 푸르설티아민도 판매를 해보고 벤포티아민도 판매를 해보잖아요, 저희 약사들은. 그런데 이제 피드백을 들었을 때 푸르설티아민 쪽 제품을 드신 분들이 위장관계 불편감을 호소하는 분들이 더 많았습니다. 뭐 냄새가 올라온다든가 아니면 좀 구역감이 온다든가, 가장 흔한 불편은 냄새였어요. 푸르설티아민 기원이 마늘이에요. 그것 때문인지 몰라도 이제 식도 쪽 냄새가 올라온다고 호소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계십니다. 종합을 해보면 푸르설티아민과 벤포티아민의 생체 이용률은 비슷합니다. 뇌에서 이용할 수 있는 비타민 비 원은 푸르설티아민이기 때문에 음주자분들은 푸르설티아민이 더 유리하실 수 있어요. 하지만 푸르설티아민은 위장관계 부작용이 좀 있는 편이에요. 그래서 비위가 약하신 분들에게는 벤포티아민이 더 유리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 종합 정리까지 봤을 때 저는 결론을 이렇게 내고 싶어요. 위장관 문제가 없는 분들이면 푸르설티아민이 벤포티아민보다 더 좋습니다. 생체 이용률은 비슷한데 뇌까지 가잖아요. 특히 음주자분들은 푸르설티아민이 들어있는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훨씬 유리한 거죠. 속편함까지 생각을 하신다면 벤포티아민으로 선택을 하시면 좀 더 좋을 것 같고, 그렇지 않은 분들은 푸르설티아민을 선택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것이 저의 의견입니다. 약사님들마다 생각하시는 게 다를 수 있고 다양한 의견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합리적 근거를 가지고 있다면 그 의견도 귀담아 들으셔도 됩니다. 어쨌든 여러분들이 이제 약국에서 활성 비타민 제품을 고를 때 나에게 맞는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를 특정하는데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겠죠. 이런 부분을 참고하셔서 가까운 약국의 약사님과 제품을 상담하셔서 최종 결정을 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이걸로 이 편 마치도록 하고요. 저는 기회가 되면 각 제품별로 좀 더 자세히 리뷰를 하는 삼 편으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 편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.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